안녕하세요. 솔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맞아요.
호캉스를 왔어요. 아, 바로 본론부터. 따라다단딴.
따다단단 따단.
두근.
아, 여기 좋네. 여기가 lake view라는 룸이에요. 잠실 호수공원.
천호수.
진짜 근데 뻥 뚫린다.
나 그때 롯데월드 보였어.
여기가 밤 되면 더 이쁘대요. 오늘은 이번 연휴 때 호캉스를 제대로 한번 즐겨보려고요. 매번 딴 데 가가지고. 준비돼 있어?
응.
가볍게 여기 소개시켜드릴게요. 여기 보면 솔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여기는 세면, 놀면 bath가 있고, 여기가 이제 샤워하는 거. 여기 어메니티는 딥티크네. 여기서 솔이가 뭐 하는지 볼 수 있어요. 뭐예요?
일로 와봐요.
이것은 무엇이죠?
이거는 저의 티.
PPL 아님, PPL 아님. 이거는 솔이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긴 해요. 진짜 맞지?
저희의 룸은 lake view예요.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아니다, 연말이 아니라 뭐지?
연초. <laughs>
연초를 맞이해서 <laughs>
아이씨. <laughs> 이게 NG 장면이에요.
연초를 맞이해서 호텔 호캉스를 왔어요. 그리고 호텔을 미리 예약하기 전에 또 이렇게 센스 있게 가습기를 넣어달라고 하면은 미리 이렇게 해준답니다.
이게 진짜 맛있긴 해요, 근데.
여러분 참고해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팁을 드릴게요. <laughs> 원래 호텔에 예약하면 이렇게 가습기나 공기청정기 넣어달라고 미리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챙겨주니까 팁입니다, 팁. 저희는 호텔을 좀 구경해 보려고요. 오늘의 주제는 무조건 호캉스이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는 아직도 웨이팅 중이네요. 웨이팅을 많이 하더라고요.
일찍 오는 게 낫겠다.
일찍 와서 미리 웨이팅 다 하고. 여기는 라운지네.
우와.
솔이 좋아하는 거다 딱 맞지?
헉? 초콜릿.
진짜 신기하다.
대박, 맛있겠다.
두 개 다 똑같은 거 같지 않아?
비슷.
저 안에 봐봐. 헐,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는 지금 16층으로 내려가서 운동 1시간만 딱 하고 솔이랑 이제 수영장 가보려고요. 여기 헬스장이 되게 잘 돼 있네요. 헬스장에 지금 혼자 있어요. 여기 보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
기구도 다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게 없어. 조금밖에 안 했는데 힘드네. 물도 다 이제 냉장고 안에 있어가지고. <laughs> 천국의 계단도 있네. 여자분들 좋아하겠다 여기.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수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짠! 저희는 이제 수영장을 갈 겁니다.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망했다.
자리도 이미 다 차지돼 있어서 뭘 할 수가 없네. 사람이 너무 많은 관계로 내일 아침으로 바꿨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오빠가 이벤트를 <laughs> 준비했대요.
<laughs> 지금 시간이 너무 얼마 안 남아서 여기가 바예요, 바.
내가 이 이벤트 보여줘. 너무 예쁘다.
우와, 이쁘다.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찍어준다고.
<laughs>
와, 오빠 어디 있어?
쩐다.
내 반지?
와, 여기 좋다.
집이 맛있어. 치킨?
아, 소리는 마스 시켰고요. 저는 우라누스를 시켰어요. 짠. 이거 먹고 싶었는데 잔이 없어서 안 된대요. 이게 이거예요. 머큐리.
저거는 소리 거예요. 불이 나오는 제일 센 걸로 달라고 했어요. 술을. 쩐다.
와, 대박.
아, 이게 그 라가블린 위스키라는 스프레이인데 위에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약간 마실 때 spicy한 향을 먼저 줄 수 있게 하는 칵테일이에요.
아,
얘는 이제 주피터라는 칵테일이고 falernum 시럽이랑 이제 아몬드 시럽이 들어가서 고소하면서 sour하면서 spicy하면서 단맛, 다채로운 맛을 가지고 있는 티키 느낌의 칵테일이에요.
이해했나? <laughs> 이해했어?
응. 다채로운. <laughs>
<laughs> 어때? 달지?
내 거 먹어.
이미 위스키야.
안 뜨거워.
눈이 너무 아파.
잖아. 진짜?
눈 아프지?
근데 맛있지?
근데 맛은 달아. 맞지?
우리가 좋아하는.
계획을 얘기해주세요.
저는 룸에 가서 룸 서비스를 먹고 오빠랑 목욕하고 편의점에서 술을 사서 먹고 싶어요.
편의점에 가서 술을 사고 들어와서 목욕을 하고 다 씻고 나서 술을 마셔야지. 그리고 여기 직원분께서 뭐라고 하셨죠?
이번에 벚꽃 시즌에 맞춰서 오픈하는 테라스를 준비 중이래요. 근데 그거를 저희한테 먼저 구경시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밖에 날씨가 아직은 조금 추워서 오픈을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우와,
이쁘다.
뭔가 좀 색다른 느낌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생일 파티 여기서 하고 싶다.
생일 파티 하면
그래서 뭔가 애프터 파티나 이런 파티 같은 것도 좀 기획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밖에 보시면은 저는 의심의 작가분이 다 만들어 주셨어요.
아, 이것도요?
의심 작가분 하나 만들어 주셨는데 한 마리당 이게 2천만 원,
이게요?
이게요.
이게 2천만 원이래.
이게 2천만 원.
한 마리당. 그냥 술을 사들고.
우리는 와퍼 주니어에다가 자기는 프리미엄을 먹어.
이거 와퍼야?
앵그리 트러플 와퍼 어때?
그래.
원래 호텔은 룸서비스가 아니라 이렇게 맛있는 버거킹이나 맥날이죠.
<laughs> 갑자기 변경됐어. 그거에 뭐? 와인이야, 소주야, 맥주야?
와인이지.
외국인이네.
아메리칸 스타일. <laughs> 짜잔.
짜잔.
하나, 둘, 셋, 야!
짠! 버거킹을 먹고 씻고 편하게 술을 마실게요. 이게 진짜 호캉스긴 하죠.
그치.
그러면 식사하겠습니다. 이제 목욕을 할 거예요.
짠. 아, 대박. 아, 너무 예쁘다.
대박.
여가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bath bomb인데 커플들이 제일 많이 찾는 bath bomb이래요.
이름이 뭐예요?
요 이름은 섹스밤입니다. 요건 안에 꽃까지 있어서 풀었을 때 되게 예쁘거든요, 여러분.
요즘 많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게 튀어나와요. 예쁘지?
네. 이제 잠을 자볼게요. 내일 일찍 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수영장부터 시작할 거예요. 안녕. 결국 일어났어요. 그치? 지금은 아침 8시예요. 지금 내려가서 바로 물에 뛰어들 거예요. 사람이 없길 바라면서. 네. 원래 수영 모자는 갖고 와야 돼요. 하나에 얼마였지? 10,000원인가?
10,000원?
진짜 부지런하다. 사람 많은 거 보니까 부지런하네.
소름.
우리는 아침 수영을 즐기고 있어요. 물 먹었어? 이제 제대로 해가 뜨고 있어요.
저기 위에 개구리 한 마리가. 아, 웃겨.
문어 두 마리. 빨리 이거 수영하고 밥 먹으러 가야지.
맛있겠다.
그러면 안녕.
안녕.
어때?
개운한 모닝 수영. 개운하지, 진짜.
개운하다 진짜. 우리는 이제 씻고 고!
밥을 먹으러. 하나, 둘, 셋. 야.
얍!
<laughs> 응.
4층에 있는 페메종에 왔습니다. 페메종 조식.
좋다.
더
조식 오랜만이잖아.
그니까 호텔은 조식이지. 와, 오랜만입니다. 조식.
조식 진짜 맛있겠다. 여기 조식 종류가 엄청 많아.
이거 봐.
맛있겠다.
뭔가 아침에 해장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건 마라탕이에요. 뿌리는 뭐야?
이건 버터랑 딸기잼.
근데 이건 뭐야, 소라? 왜 하나만 남았어?
삼겹살.
하나만 갖고 왔어?
<laughs> 하나만 먹고 싶어.
그리고 이건 전복죽. 뭐야 이거는?
시리얼입니다.
여러분 마라탕은 아니에요. 이제 이거랑 라떼는 후식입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저희는 이렇게
호캉스가 끝났습니다.
호캉스 끝! 이제 각자 일을 하러 갑니다.
안녕.
안녕.